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져야 하고 제단에 바쳐져야 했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집행하는 대제사장도 본인도 연약한지라 먼저 자기 죄를 대속하는 제물을 잡아야 했고, 그리고 가족을 위해 제물을 잡고 그 다음에는 백성들을 위해서 제물을 잡습니다. 본인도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흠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한번 들어가서 대속을 얻는 것이 아니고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연약한 인간인지라 대제사장이지만 죄를 짓게 되니까 매년 이런 일들이 반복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구약의 제사는 유한하고 제한적이고 반복적이고 자체적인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자기 몸을 단번에 제물로 드리심으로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셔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해결했다는 것이 무슨 말인고 하면 다시는 제사를 안 지내도 된다. 단순히 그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무슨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말입니까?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인류의 문제는 무슨 문제입니까? 죄의 문제입니다. 이 죄의 문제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단번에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된 것입니다. 28절을 보십시오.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단번에 죽으심으로 모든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단어가 바로 단번에라는 단어입니다. 단 한 번의 제사로 이제는 구약과 같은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짐승을 잡아서 피를 흘리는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다는 말이죠. 반복적으로 드리는 제사를 이제는 드릴 필요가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단번의 제사로 그 제사가 영원한 제사가 되었고 확실한 제사가 되었고 죄의 문제를 해결받는 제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단번의 제사로 인하여 누리는 큰 두 가지의 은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미 말씀드린 대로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는 누구나 어느 곳에서나 담대하게 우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과거에는 대제사장이 가운데서 우리의 죄 문제를 가지고 다리의 역할을 해주었지만 이제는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셔서 제물이 되어주시고 피를 흘려주셨기 때문에 가운데의 매개체로서의 대제사장이 필요 없게 된 것입니다. 직접적으로 우리 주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며칠 전에 말씀드린 대로 직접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정도가 아니라 자녀의 신분으로서 우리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단번에 드려진 제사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얻었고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특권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잘 활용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버지에게 나아가 담대하게 우리 마음의 소원을 아뢰 수 있는, 그래서 응답이 풍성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